구매 욕구가 생기나요?
향이 너무 잘 나고 상쾌하게 좋은 향일 것 같아요.
그러면 한 박스 드릴까요?
주시면.
아, 그러니까 구매. 아, 구매로. 입고 싶은 포근향. 켄이 사랑한 섬유탈취제 스너글.
네, 저희 1회 만에 이렇게 스케일 크게 알바를 시작하게 됐는데 잘 해낼 자신 있나요?
네, 오늘 알바 일단 자신 있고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봐주시고 계신데 오늘 파이팅 넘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Yes, I can. 안녕하세요. 입고 싶은 포근향 스너글입니다. 스너글스 약간 향수 같은데 구매 욕구가 생기나요? 그러면 한 박스 드릴까요?
자, 이제 알바를 시작을 해야 되는데 선배가 있으셔야겠죠?
선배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일 알바 켄이라고 합니다.
주재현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Yes, I can. 나이가 혹시?
나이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런 거 질문하지 않도록 합니다.
아, 오케이. 선배님이니까 그럼 이제 제가 뭘 하면 될까요?
저희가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 방문객들을 유도하는 겁니다.
아, 유도를 해요?
어떻게 하느냐?
아, 그러니까 유도.
장난치지 않습니다.
아, 예!
아까 보니까 선배한테 군기가 바짝 들어있던데 혹시 쫄았나요?
그쵸. 아니요, 절대로. 그냥 맞춰준 거죠. 예. 군대 다녀오셨는지 모르겠네요, 선배. 아.
혹시 군대 재입대하라고 하면 하실 건가요? 주무시는데?
선배가 먼저 할 테니까 보고 따라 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안녕하세요. 입고 싶은 포근향 스너글입니다.
안녕하세요. 입고 싶은 포근향 스너글입니다.
향 한번 맡아보시겠어요?
향 시향지를 드리고 이 향은 무슨 향일까요?
네.
이렇게 질문.
스너글 브랜드의 섬유 탈취제 시그니처 향인 huggable 코튼 향입니다.
네. 허겁을 허겁.
차렷!
안녕하세요. 입고 싶은 포근향 스너글입니다. 시향지를 나눠드리고, 네, 지금 나눠드리는 시향지는 허거블 코튼향입니다.
네, 나눠드리고. 네. 지금 충분히 잘하셨으니까 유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쌤 안녕하세요. 네, 스너글에서 그 시그니처.
아, 그거 했어요.
네, 조심히 가세요. Hi, nice to meet you. 아, 오케이. 쌤 안녕하세요. 혹시 촬영. 네. 아, 이게 진짜 어렵구나. 아, 그러네. 비 온다, 비 온다. 비 오는데? 카메라 괜찮아요? 안녕하세요. 저 뵀었는데.
Hi.
Yeah, this is Snuggle's signature smell, huggable cotton 향.
Okay, thank you.
Yeah, it's good.
It smells nice. Yeah, 좋아요.
Yeah, thank you.
아.
저기 부스가 있는데 제가 이렇게 예, 경호. 하나, 둘, 셋.
아니. 여기까지 왔습니다.
에?
좋아요. 아주 잘하셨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다음 스텝이 있습니다. 이거 보이시죠? 스너곰이라고 하는 스너곰 굿즈입니다. 스너곰들이랑 사진 찍고 향을 맡아보시고 올려주시면 이 귀여운 굿즈를 받아갈 수가 있는 거죠.
아, 오케이.
네, 이
여기 보시면은 의자에 이 향이 다 제각각 다른 스너곰이 이제 앉아있거든요.
의자에
근데 같이 맡아보고, 예.
네.
이거는 무슨 향인가요, 선배님?
이거는 Mellow Sunshine이라는 향이에요. 햇살 가득 먹은, 햇살 가득 먹은.
괜찮다.
네, 향수 같이 나요.
그죠? 약간 향수 같아. 어떠세요? 맡아보셨잖아요, 이 향들을. 약간 구매 욕구가 생기나요?
너무 그냥 지나가더라도 향이 너무 잘 나고 상쾌하게 아침에 뭐 회사 직원분들 만날 때나 할 때 너무 좋은 향일 것 같아요.
그러면 한 박스 드릴까요?
주시면 구매는
아, 그러니까 구매. 아, 구매로. <laughs> 인터뷰 혹시 가능하실까요? 한국 분이세요? 아니면?
아니에요.
Where are you from? 아, 中国人吗? 아, 是是，对对对对. 와, 근데 향 진짜 좋다. 부르게 만드네.
제가 제일 좋아하는 향.
좋아요, 이거? 장미? 你们的朋友한테 소개를 시켜드릴 건지. 아, 그 정도로 좋아요. 약속해줘. 네. 약속 받아냈습니다.
종합적으로 선배가 몇 점 줬을 것 같아요? 10점 만점에?
10점 만점에 한 85점? 아니다, 좀 뛰어넘었다. 10점 만점에 한 만점?
알바를 점수로 매긴다면 10점 만점에 몇 점?
이제 쉬는 시간이 됐습니다. 사실 아까 스너글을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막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그 렉서스 차가 보였거든요. 우와, 안에. 안녕하세요. 구경을 해도 돼요?
네, 가보시죠.
렉서스. Be amazing. 와. 아, 근데 진짜 고급스러워요. 이게 앞에 이 디테일이 약간 로봇 같아요. 그 옵티머스 프라임 아시죠? 카리스마가 있어요. 나 렉서스야. 약간 이런 느낌? 이거 아시죠? 렉서스. 렉서스. 오케이. 대표님, 이 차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계약하시죠? 그러니까 도장을 먼저 찍고, 아, 먼저 연락을 기다리는 걸로. 오케이. 저 그럼 여기 앉아 있을게요. 여기 앉아 있어요? 여기 이렇게? 여기 앉아 있어요? 근데 피디님, 제가 하나 생각을 했는데 막간을 이용해서 시민분들 그 소개팅 막 시켜드리고 어때요? 어떠세요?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소개팅 하실 분 계신가요? <laughs> 어?
어, 아닌가? 아, 맞네. 야, 스프라르. 응?
뭐야? 여기 타고 있었어?
너 나 봤지? 나 아까 봤는데 왜? 네, 일단 인터뷰를 할게요.
네.
성함이 어떻게 되나요?
네, 제 이름은 최윤석이라고 합니다. 재환이 친구예요.
네, 평상시에 섬유유연제 어떤 제품을 쓰시는지 진짜 솔직하게.
솔직하게, 진짜 솔직하게 저는 다운.
일단 혼자 오셨어요, 오늘?
네, 오늘 혼자
제가 굉장히 외로워 보여가지고 혹시나 소개팅을.
한 번쯤은 받아도 좋지 않을까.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윤석이의 소개팅 상대를. 안녕하세요. 혹시 촬영.
켄님.
맞아요. 네, 맞아요. 네.
진짜 얼굴 작으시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남자친구 있으세요?
아니요.
그러면은 소개팅을 하실 의향이 있으신지.
지금요?
네.
좋죠.
아, 진짜요?
아, 네.
그러면은 이동을, 네, 같이.
받아가지고. 제 짝이 이미 있어요?
있어요. 굉장히 마음에 드실 거예요.
그래요?
이제 두 분을 이렇게 모시고 왔는데 그 옆에 이렇게 앉으실 거예요. 윤석 씨가 이 향을 맡고 약간 마음에 드시는 여성분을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향으로 이제.
그렇죠. 네, 이거 둘 중에 마음에 드시는 걸로 뿌리시면 돼요.
네. 아, 저 허허블 션샤인으로.
오케이, 선샤인. 그럼 제가 이걸로 하겠습니다.
네.
Blooming 부케. 아, 이렇게 해보시면. 오케이.
지금 양 옆에 여성분이 앉아 계신데 향을 일단 한번 맡아보시겠어요?
네. 네. 더 가도 돼요? 아, 이쪽도, 아이고, 죄송합니다. <laughs> 어. 아, 결정했습니다.
네, 그럼 하나, 둘, 셋 하면 어느 쪽인지 말씀해 주세요.
네.
하나, 둘, 셋.
저는 이쪽 분.
오, 잘 어울린다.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하면 안대를 벗어주세요.
네.
하나, 둘, 셋.
<laughs> 뭐야? 아, 아니요.
아니, 이 향이 이게 세네. Blooming 부케라고 약간 향수 느낌 나는.
아, 이 향은 약간 좀 시원한 향이 나고, 이 향은 약간 제가 좋아하는 다우니 향이랑.
네. 아, 오늘 이렇게, 네, 도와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 진짜 가요?
진짜 실패!
둘이 소개팅 하시려고 저 부르신 거 아니죠?
아니. 복 받으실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네.
왜 내 눈앞에 나타나. Yes, I can. Yes, I can. 하나, 둘, 셋.